안녕하세요, 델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종다육에서 품어온 요 외목대, 이 꿀벅지 외목대를 식재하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오, 이쁘죠? 핑크핑크하고 금도 엄청 잘 들었어요. 예뻐요. 얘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또 여기 달래분이 제가 하나 남겨뒀어요. 요 아이를 상상하면서 남겨둔 건 아닌데 외목대 예쁜 거 있으면 한번 심어봐야지 하고 빼놨거든요. 요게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어, 달래분이에요. 롱분 예쁘죠? 어울리나요? 어, 어울릴 거라 생각하고 데리고 왔는데 한번 심어 볼게요. 배수층은 미리 깔아놨고요. 시간 좀, 어, 절약하려고 제가 이렇게 대부분 분, 그 대부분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는데, 얘가 이제 뭐 초보자분들은 식재하고 얼마 있다 물 줘요 막 이렇게 물어봐요. 저도 많이 물어봤어요. 처음에 많이 죽여봤기 때문에. 근데 얘는 자생력이, 재생력이 좋죠. 본인, 본인들이 다쳐도 회복하는 게 빨라요. 엄청. 사람들하고 달라서 보통 심고 나서 뿌리 안 건드리면 일주일 있다 물을 조금 준다고 하는데, 저는 얘가 지금 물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어, 잎 상태 보고 물을 줄 거예요. 그 바로 제가 식재하고 선반에 그 테이블에 올린, 올려놓지는 않거든요. 며칠은 아래 해 없는 쪽에다 뒀다가, 어. 아, 요거 <laughs> 요 접시 세종다육에서 사장님이 탕수육을 사주셨어요. 근데 버리기 아까운 거예요. 저면관수하면 좋겠다, 항아리처럼 써라 이러시면서 사장님이 가져가라 그래서 <laughs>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너무 재밌죠? 예. 근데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안에서만 흙이 흐르라고 내가 이걸 받친 건데, 음, 재사용할 수 있는 흙은 그냥 사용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하나가 뚝딱 끝났습니다. 아, 이 여인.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면 <laughs> 너무 많이 흘렸는데요? <laughs> 너무 많이 흘린다 너.
이렇게 많이 흘리면 되겠어? 아, 참. 이렇게 하나가 뚝딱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밑에다 받쳐놓고 남으면 이렇게 부으면 돼요. <laughs> 너무 재밌는데? 음, 어떤가요? 예쁜가요? 에오니엄. 근데 사장님이 이거 메주샤라고 주셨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메주샤하고 조금 달라요. 어, 걔는 더 진하고 빨갛던데 얘가 메주샤인가 봐요. 근데 일단 꽂아놓고 사장님한테 전화드려서 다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쁘죠? 월요일부터 한 주 시작이니까 활기찬 한 주 되세요. 뿅!